소식지를 통해 인사드립니다. 기자 리엔입니다. 최근 중천을 중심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들을 정리하여 보내드립니다. 백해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백해와의 교류를 가로막고 있던 안개의 농도가 옅어진 것이 확인되었는데요. 아이보리 센텐스의 학자들은 1차적으로 백해와 연결되는 항로 인근의 안개 농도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된다고 전해왔습니다. 안개가 안정됨에 따라 다시금 백해와의 대규모 무역을 준비 중이던 중천 소재의 무역조합들이 활동을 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다만 여전히 안개가 다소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급변하는 안개 기류를 극복할 수 있게 개조된 일부 남달급 비공정들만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전과 같은 활발한 왕래가 가능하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지는 미지수인 상태이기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메인스프링과 톱니바퀴 공방에서는 대형 비공정들을 대상으로 짙은 안개 속에서도 길을 찾아낼 수 있는 새로운 장치의 출시를 예고했고, 이내 주민들은 이와 같은 발빠른 기술적 대처를 반기는 반응입니다. 이어서 중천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애주어 메인의 처리 방안을 두고 대립 중이던 요격대와 블루호크가 극적인 연합에 성공, 블루호크의 본거지인 애주어 메인의 탈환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요격대의 대장인 레이로는 한동안 애주어 메인을 파괴해야 한다는 강경한 태도를 보여왔는데요. 최근 직접 자신의 모선인 크루얼 비스트를 타고 애주어 메인을 향해 출격하는 모습까지 보이면서 애주어 메인의 탈환을 주장하는 블루호크와의 합의점을 찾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블루호크의 선장 버디와 함께 애주어 메인을 타고 이내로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자세한 내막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중천 최고의 전력을 가진 두 집단의 연합에 중천의 시민들은 대부분 반기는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천의 시민들은 본 작전의 성공이 요괴들의 습격에 대한 대규모 반격의 시발점이라 여기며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또 소식통에 따르면 애주어 메인 탈환 작전에 백해의 분란을 해결했다고 알려진 모험가라는 인물이 깊게 연관된 것으로 확인되면서 그간 소문만 무성했던 모험가라는 존재가 실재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중천의 주민들은 요괴들의 공격을 대항할 또 하나의 세력의 등장으로 반기는 이들도 있는 한편 그를 뒤따르는 믿기 힘든 무용담들 탓에 여전히 허구라며 비웃는 사람들도 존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요격대와 블루호크의 연합, 그리고 모험가라는 새로운 강자의 등장이 요괴들의 위협으로부터 중천을, 나아가서는 이 선계 전체를 지켜낼 희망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동안 다소 무거운 주제들로 인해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전해드린 작은 희망이 긍정적인 미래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글을 마칩니다. 전해드린 소식들은 인해 광장에 설치된 보도장치를 이용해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저 또한 새로운 이야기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지면을 할애해 주신 유랑본부에 감사드리며 이상 인해에서 기자 리엔이었습니다.